네, 네델란드 개혁교회 이야기 계속 읽겠습니다. 신앙과 고백. 이 신앙은 고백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고요. 고백되지 않는 신앙은 시인하지 않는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을 공개적으로 고백을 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는 순교까지 각오하는 상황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네덜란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개혁에 대해 이야기를 마쳤으니까 이제부터 교회에 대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교회는 매우 다양한 모습을 지니고 있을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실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이는 표지를 통해 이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모든 교회는 저마다 자신들의 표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신앙고백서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신앙고백서를 중심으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꿔 말하면 교회의 역사는 교리를 정하는 역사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의 두 본성, 인성, 신성이 계시다와 같은 신앙 고백, 교리를 정해가는 것이 교회 역사이었습니다. 신앙 고백서는 교회가 자신이 내적으로 확신하고 믿는 것을 고백을 통해 밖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영적 실체지만 고백은 보이는 외적 형식입니다. 따라서 이 둘은 항상 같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믿는다고 하지만 그것이 고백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 신앙은 죽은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말씀이 이것을 잘 드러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 입으로 시인하여를 신앙 고백으로 바꿔 말할 수 있죠. 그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드라마에 꼭 동성애적 인물이 꼭 한 명씩 나옵니다. 잘생긴 배우들이 그런 일을 하죠. 그래서 잘생긴 사람이 하니까 어, 그래도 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그 드라마나 영화에서 불륜, 간음하는 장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잘생긴 배우들이 나와서 그런 죄를 미화합니다. 그런데 강조점은 그런 동성애자들도 요새 커밍아웃 합니다. 자신의 성적 지향성을 어, 과감하게 단호하게 드러내놓고 하죠. 하물며 저와 여러분의 그 신앙이겠어요. 초대교회 수많은 순교자는 엄밀히 말하면 자신의 신앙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고백 때문에 순교의 제물이 된 것입니다. 아주 일찍부터 교회는 신자를 고백을 통해 회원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마지막 장에서 제자를 삼으라는 지상명령을 주시면서 그 방식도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것과 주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제자를 삼는 일을 하기 위해, 위해 세례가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가 외적으로 공개적으로 내 신앙을 고백하는 거죠. 오늘날 제자훈련이라는 용어가 보편화되어 있는데 이상하게도 제자훈련에서 세례에 대한 강조가 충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례에 대한 강조가 없으면 부실한 제자훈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례는 제자훈련을 하는데 가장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례를 엄중하게 명령하셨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세례를 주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가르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의 지상 명령을 교회가 수행하기 위해서 발전시킨 방법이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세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시행되기 때문에 교회는 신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분명하게 하기를 요구했습니다. 이 세례를 이제 그 존 캘빈, 개혁주의 신학의 아버지 종교개혁가 존 캘빈은 할례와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례가 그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로 들어오는 어, 유대인으로 태어나면 태어난 지 팔 일째에 할례를 하고 이방인이 유대인으로 들어올 때에도 이제 할례를 하게 됐는데, 그렇게 신앙 공동체에 들어오는 외적인 표시, 표시가 할례이듯이 세례가 교회 공동체로 들어오는 외적인 가시적 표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세례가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그러나 정상적인 경우라면 세례를 받아야죠. 초신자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모든 신비로운 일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세례를 받아서 교회의 회원이 되기 위해서 적어도 삼위일체 하나님의 가장 본질적인 사역에 대해서는 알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를 주기 전에 집례자는 수례자에게 당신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까? 하고 질문을 했고, 수례자가 네, 믿습니다. 그 라틴어로 credo, I believe의 뜻이죠. 그러니까 사도신경이 credo, credo입니다. 대답하면 집례자는 당신은 그의 독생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라고 질문했으며 이 질문에 믿습니다 라고 수례자가 답을 하면 최종적으로 집례자는 당신은 성령을 믿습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이 마지막 질문에 수례자, 수세자가 믿습니다 라고 답을 하면 집례자인 목사는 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수례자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신앙 고백은 그 기원이 세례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최초의 문답 형식으로 존재했습니다.
이 세례 문답은 초기에는 내용이 아주 간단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히 이방인들이 늘어남에 따라 그 내용이 점차 늘어가게 되었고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세례 문답의 내용이 본질에서 차이가 없다 하더라도 다양하게 존재하는 여러 세례 문답은 교회의 하나됨을 잠재적으로 저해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의 교리 표준이 필요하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오늘날 사도신경이라고 알려진 신앙 고백이 교회 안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비록 여러 지역에 흩어져 있다 하더라도 이 사도신경을 통해 교회는 하나됨을 굳건히 지킬 수 있었습니다. 사도신경의 원래 이름은 사도들의 표지입니다. 비록 이 신경은 사도들이 직접 작성한 것은 아니지만 사도들의 가르침을 아주 잘 요약했기 때문에 사도신경이라 불립니다. 그리고도 문장 문장이 성경에서 다 근거를 하고 있습니다. 표지라는 말을 통해 알 수 있듯이 교회는 처음부터 자신의 신앙을 공개적으로 표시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이단이나 사이비 집단과 크게 구분되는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요새 한국에서 많이 나오는 신천지가 그렇죠. 신천지는 자기가 신천지라고 어, 드러내지 않죠. 그러니까 이단 사이비인 거예요. 오늘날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과 유사하게 초대교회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자신의 교리를 감추거나 자신들 교회 안에 들어온 신도들에게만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한 목적은 자신들의 교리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신비감을 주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믿음이 분명치 못한 많은 신자가 쉽게 미혹되기도 했습니다. 제가 우리 교인들에게 많이 강조하는 것이 조금 이상하면 조금 이상한 게 아니라 많이 이상한 것이 조금 드러난 것이다. 조금 이상할 때에 듣지 말고 가지 말고 관계를 끊어야 된다 강조합니다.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어째 조금 상한 것 같아요. 그럼 아까워도 다 버려야 됩니다. 상한 것 같은 거 먹고 배탈 나는 거예요. 사도신경은 이런 이단과 사이비의 유혹에 가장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수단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있었지만 오늘날과 달리 성경책은 엄청나게 비쌌고 신자들 중 글을 잘 읽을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잘 못 읽었기 때문에 그 스테인드 글라스가 발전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성당에 들어오면, 교회 건물에 들어오면 예수님의 탄생부터 출생까지 그림으로 쭉 볼 수 있게 시각화를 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경을 이해하는 것은 고사하고 성경 전체를 한번 통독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성경이 무료로 인터넷 앱을 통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잘 안 읽어요. 그러나 우리 교회는 올해 들어서 성경 열심히 읽습니다. 어, 이빨이 없는 어린아이도 엄마와 같이 읽고 있고 또 English Ministry 청년들도 잘 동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신경은 간단하고 명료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신자들이 쉽게 외울 수 있었고 성경의 핵심 교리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라는 구절을 암송하고 있으면 성경을 전혀 모르는 초신자라 할지라도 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세상을 만든 신은 악하다고 주장하는 영지주의가 이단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영지주의, Gnosticism, G N O S T I S M은 그 구약의 하나님은 물질계를 만들었기 때문에 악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악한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예수님만 그 이제 옳은 신인 겁니다. 그건 육체는 악하고 영은 어, 귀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도 부정하게 되고 십자가에서 육체로 죽으신 것도 부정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단인 거예요. 사도신경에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오며 라는 구절을 외우고 있는 자라면 신자가 죽고 나면 단지 영혼만이 부활하여 하늘에 떠돌아다닌다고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교리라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속신앙, 샤머니즘이 그렇죠. 사람이 죽으면 그 떠돌아다녀요. 그러다가 근데 그 영혼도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죽은 날, 제삿날에 그 아들 손자집을 찾아갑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은 문을 열어놓습니다. 그 대문이 있는 집은 대문을 열어놓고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현관문을 조금 열어놓아요. 왜냐하면 문을 닫아놓으면 귀신이 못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음식을 차려놓죠. 그 돌아가신 사람이 어, 살아있을 때 좋아했던 거, 오징어를 좋아했으면 오징어 놓고 빵을 좋아했으면 빵을 놓고 이런 식으로 놓아요. 먹고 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 어, 사람이 죽죠. 그렇게 되면 그 대부분 뭐 할아버지 정도나 뭐 증조 할아버지 정도 조상 제사를 지내지 뭐 십 대, 이십 대 할아버, 할아버지까지는 안 하죠. 물론 나라에서는 합니다. 종묘가 그걸 말하죠. 그러나 개인집에서는 뭐 십 대 할아버지, 이십 대 할아버지까지 못해요. 그 말은 귀신이 돼서 어, 손자 때 정도까지 제사 음식을 받아 먹고 그 다음에는 소멸되라는 거예요. 그 귀신도 제사밥을 못 얻어 먹으면 소멸됩니다.
이 그 무속신앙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신앙 고백은 교회의 자기 정체성을 확립하고 이단의 유혹과 공격으로부터 교회를 효과적으로 방어했습니다. 그러나 사도신경과 같은 초보적인 신앙 고백은 초신자에게 세례를 주기에 그리고 성도로 하여금 기초적인 교회 생활을 하도록 도움을 주기에는 충분했으나 내용 자체가 너무 포괄적이었기 때문에 더 지능적이고 복잡, 복합적인 이단이나 잘못된 가르침을 성도들이 분별하도록 하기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종교개혁 당시에는 로마 카톨릭 교회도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사도신경만을 가지고는 그 교회가 잘못된 교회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가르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교회에는 더 풍부하면서도 정교한 신앙고백서가 필요했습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났던 십육 세기는 그야말로 신앙고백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와 마찬가지로 이 시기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신앙고백을 지키기 위해 순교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이전에는 불신자들에게 순교를 당했지만 이자는 신자로 자처하는 이들에게 순교를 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곧 로마 제국 초기에는 그 이교도들, 로마인들에게 신앙 고백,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었다면 종교개혁 시대, 중세에는 종교개혁 시대에는 어, 로마 카톨릭에서 나와서 바른 신앙 고백을 하면 로마 카톨릭 교에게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 바돌로매 대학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The Massacre of the Saint Bartholomew's Day라는 건데 프랑스에서 그날 십만 명의 개신교인들이 카톨릭 교인들에게 죽습니다. 이게 또 다른 순교인 거죠. 그리고 영국의 Puritan 청교도들도 영국 성공회, 예수 믿는 성공회 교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영국에서 살 수가 없어서 네덜란드로 갔다가 거기서 이제 미국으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그 메이플라워 호가 영국에서 출발한 게 아니에요. 네덜란드에서 출발합니다. 진리를 바로 세우기 위해 여러 교회 사이에 치열한 신학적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개인적인 혹은 개교회적인 신학 논쟁은 최종적으로 교회의 공적 문서인 신앙 고백의 형태로 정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신앙 고백에 따라 여러 개의 다른 교회들이 형성되었습니다. 교회는 신앙 고백을 기초로 설립되었기 때문에 신앙 고백이 다르면 다른 만큼 다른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이제 루터교, 또 개혁교회, 뭐 감리교회, 뭐 이런 식으로 같은 개신교이지만 신앙 고백의 차이로 인해서 다른 교회가 생겨났다는 겁니다. 차이는 차이인 거지, 이제 다른 것, 그 아니 차이는 차이인 거지 이제 틀린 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지금 사도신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도 그 침례교회 Baptist Church는 사도신경을 안 합니다.
사도신경 안 한다고 침례교회를 이단이라고는 안 해요. 종교개혁 당시 신앙 논쟁이 치열했기 때문에 신앙고백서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다루는 내용과 주제가 많아졌습니다. 당연히 분량 자체가 많이 늘어났고 사용된 용어들이나 문장들이 상당히 신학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종교개혁 시대의 신앙고백서를 읽는다면 무슨 법조문을 읽는 느낌일 것입니다. 따라서 역사적 상황이나 맥락을 잘 모르고 읽으면 신앙고백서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었, 없습니다. 신앙고백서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도 중요하지만 왜 이야기하는가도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합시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수백 년 전에 만들어진 신앙고백서가 그렇게 중요한가? 그냥 성경대로 믿으면 안 되는가? 얼핏 들어보면 일견 맞는 말처럼 보이지만 그런 생각은 교회 역사를 무시하거나 그 의미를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는 오래됐다고 해서 그 퇴색하는 게 아닙니다. 만약 오늘날 초대교회가 만든 사도신경이나 종교개혁 시대에 만들어진 여러 고백서가 없었다면 이십일 세기에 살고 있는 우리는 여전히 옛날에 치열하게 논쟁했던 신학적 논쟁을 지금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 선배들의 엄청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기존에 정리된 입장을 토대로 상대방과 건설적인 토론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